지도 한번 펴보세요. 저희가 코스를 어디로 갈 거냐면 굴포천역 인근 상권과 그 아래쪽 1호선역 상권을 볼 건데, 와, 같은 역세권인데 어떻게 이렇게 달라? 이런 게 가서 봐야지만 보이거든요. 원인은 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통으로 빠졌고 뒤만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때는 여러분 자금이 되는 한 최대한 진도 나가는 애를 보는 거예요. 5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미라클 기적의 재개발 재건축 그 책에 임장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당첨되신 20분과 함께 지금 인천에서 가장 재개발이 핫하게 진행되고 있는 부평구 돌아보고 있는데, 투자하기 좋다 이런 의미보다는 재개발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체크할 때 빠뜨리면 안 되는 것들, 또 안전하게 투자하거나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포인트들, 제 책에서 나오는 것들이 실제 어떻게 적용되는지 여러분과 함께 지금 돌아보고 있습니다. 아, 재개발 재건축 어렵다. 그 얘기 정말 <laughs> 귀에 못이 박히도록 제가 들어가지고, 그러면 부동산을 좀 많이 투자하고 그 다음 재개발 재건축? 아니에요. 전 첫 집부터 재개발 재건축에 사서 두 번째도 계속 그렇게 재개발 재건축을 샀어요. 그 옛날에 어떻게 했느냐? 책 읽고 했어요. 책을 읽고 기본적인 개념들 익히면 되는데, 근데 그 책도 너무 어렵다는 얘기를 많이 하셔서 제가 책을 좀 쉽게 쓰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부동산을 한 번도 안 하고 아파트도 안 사본 사람도 이 책만 읽고도 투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쓴 책이 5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미라클 기적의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쫄라서라도 가격 좀 깎아줘야겠구나. 이거예요. 지금 사학인가를 지금 총회한다고 붙었잖아요. 뭐 총회한다고 하면 오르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딜 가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고, 지금 시장님 소장님 말이 괜찮다고 했는데 참여하신 분들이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동산을 <laughs> 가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용기를 내서 지금 부동산에 직접 들어가셨습니다. 이미 경험을 하신 분이 함께 가주시기로 해서 제가 얼마나 흐뭇한지 몰라요. 그래서 같이 부동산 경험을 좀 해보고, 사실 집이라는 게 1, 2천만 원짜리도 아니고 굉장히 가격이 고가인데 경험도 없이 얼렁뚱땅 살 때가 정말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번 임장 이벤트를 통해서 부동산에 가는 경험을 좀 해보고 또 다녀오시면 제가 한번 여쭤보면서 잘 하신 부분 또 놓친 부분들을 좀 코칭을 해드릴 거예요. 그럼 나중에 돌아가셔서 혼자 하실 때도 훨씬 더 야무지게 부동산에도 들어가고 내 집 마련까지 똑똑하게 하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임장 이벤트가 그냥 정말 이벤트처럼 어떤 행사로 끝나지 않고 어떤 약한 부분까지 조금 다독여주면서 도움이 돼서 책 한 권 읽고 내가 내 집을 마련했어. 아, 책 한 권 때문에 내 인생이 좀 바뀌었어. 이런 어떤 전환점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도 사실 좀 가미해 봅니다. 가격이 확 줄어요. 반대로 시장이 좋아지면 제가 아이패드 들고 다니면서 맨날 확대해서 보고 전체.
저는 그 부동산에 관심을 가진 지 얼마 안 된 불인인데 진짜 운이 좋게 진와이스님 실물로 뵙고 같이 임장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그 얘기로 듣는 것보다 실제로 같이 돌아보니까 되게 많이 준비하셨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오늘을 계기로 앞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더 투자 공부를 하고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투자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고 있는 그냥 일반 아빠인데요. 일단 이렇게 좋은 이벤트를 이제 마련해 주신 진와이스님과 이제 출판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임장을 통해서 유튜브나 책에서도 이제 알려주시지 못했던 그런 꿀팁들을 너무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투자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너무 많은 값진 선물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 좋은 기운을 받아서 앞으로 저도 투자자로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20명하고 진행하는 거라 조금 사실 걱정을 했는데 다들 너무 만족해 하시고 좋아하시니까 너무 좋았고요. 특히 막 30대 중반 초반이신 분들도 꽤 많아서 제가 너무 놀란 건 정말 내 집 마련을 그때부터 고민한다는 건 여느 30대가 그냥 인스타에 사진 하나 멋지게 올리려고 내가 버는 돈 그냥 물 쓰듯이 쓰고 그 시간만을 즐기면서 사는 그 삶에서 내 집을 마련하는 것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을 한다는 거, 정말 내가 내 둥지를 틀 곳을 제대로 한번 찾아본다는 거, 거기에 마음을 준다는 거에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오히려 감동을 받았어요. 막연하게 투자하거나 내 집 마련하지 않고 차근차근 공부하고 또 책 한 권 똑똑하게 읽고서 준비하고 시작해보는 것이 어떤 건지 그런 것을 좀 나눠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 삶에 돌아가서도 오늘 하루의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고 그 삶이 더 좋은 방향으로 또 성장하는 방향으로 자산도 성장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오늘 보람이 있었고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제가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앉은 자리에서 뚝딱 읽는다는 소리 많이 들었거든요. 한번 재밌게 읽어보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